박지훈의 성인식.
정답.
나오세요.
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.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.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 오늘을도 기다렸어.
기다렸어 요였는데 아 아쉽네요.
저거 내 건데.
에이, 에이 못났다.
이주영 씨 혹시 욕심나는 선물 있습니까?
동그란 거 친구 청소기.
아, 요거 친구 청소기요?
아, 친구 청소기.
아, 친구 청소기.
예, 예.
네, 어떻게 되는 원리냐면요.
예.
힌트 주세요.
김미숙 씨, 이문세 씨, 이성미 씨의 사진입니다. 이분들이
정답!
정답!
오?
잠깐만요.
오십구 년 왕십리?
에?
우와!
주던 사람은 모두 떠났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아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달래주네.
성공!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자, 요런 날씨에 역시 만둣국에 약주 딱 한 잔 하면
막걸리.
아이.
힌트 주세요. 오, 뭐야, 또 김치야.
고등어, 카레, 김치.
오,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 아, 아.
너무 쉽지 않아요? 이분들의 노래죠.
아, 아.
정답!
정답! 또 가희예요.
가희.
야, 가희 좋은데?
놀아줘.
아, 놀아줘의 노래죠.
가수 이름 올리면 안 되죠. 놀아줘해. 놀아줘해.
정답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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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황수 씨 빨랐어요. 하나, 둘, 셋.
어머니와 고등어?
아니요.
놀아줘.
여기 왔어요. 여기 왔어요.
슈퍼맨?
정답!
나오세요.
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유사품의 주의예요. 오각형의 S자야 위아래로 빨간 팬티야.
위아래로 빨간 팬티래.
스판 백 퍼센트 스판.
위아래로 빨간 팬티.
자, 이번 주 번외 게임 우승자는 거의
올이다 올.
우승과 다름없어요.
황금 열쇠랑 똑같아요. 자, 열렬한 노래방 번외 게임. 아, 남은 상품 많습니다. 살아남은 팀은 이거 다 가져갑니다. 음악 주세요.
기회는 단 한 번. 서바이벌입니다.
금모 장윤정,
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
오경수 씨,
다시 태울 수 없을까? 헤어지긴 정말 싫어.
오 오유성호,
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
가희,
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
왕배,
만났어요.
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아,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
오하영 씨, 하리수.
그렇단 말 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성공!
와우! 자, 네 분 모여주세요. 네 분 모여주세요.
자, 네 분이 다시 대결을 합니다.
야, 큰일 났네 이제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좋아요.
아.
어우, 흥미진진한데 오늘?
아, 안타깝습니다. 오하영, 오하영 기상캐스터 입도 뻥끗 못하고 탈락하셨어요. 안타깝습니다. 자, 자 이제 네 분입니다.
옹알이 하다가 들어갔어요. 옹알이 하다가.
이 네 분 가운데서 한 팀이 이거 다 가져갑니다. 다시 한번 보시고요. 전투력 up 하시고요. 음악 주실게요.
낭낭 십팔 세.
장윤정.
저고리 고름 말아쥐고서.